겨울이 되면 날씨가 급격히 추워지고 자연스럽게 집안에서는 난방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보일러, 전기 히터, 온풍기 등 다양한 난방기구 덕분에 실내는 따뜻해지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가 쉽게 놓치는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실내 공기 건조입니다. 이 건조함은 단순히 목이 좀 마르다, 피부가 당긴다 정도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장기간 지속되면 건강 전반과 일상생활의 질까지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집안에서 가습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1. 겨울철 실내 공기가 유독 건조해지는 이유. 겨울 공기는 기본적으로 습도가 낮습니다. 차가운 공기는 수분을 머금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난방까지 더해지면 실내 습도는 급격히 낮아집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가장 쾌적함을 느끼는 실내 습도는 40%에서 60%입니다. 하지만 겨울철 난방 중인 실내 습도는 20%에서 30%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사막 수준의 건조함과 비슷한 환경입니다. 이처럼 낮은 습도 환경에서는 우리 몸과 생활 공간이 지속적으로 수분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 결과 여러 가지 불편함과 건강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2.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 겨울철 감기, 독감, 기관지염이 유독 잘 걸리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건조한 공기입니다. 우리 몸의 코와 기관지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와 세균을 막아주는 1차 방어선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공기가 건조해지면 이 점막이 쉽게 마르고 손상됩니다. 점막이 마르면 바이러스 차단 능력 저하, 세균 침투 증가, 기침, 가래, 목 통증 악화, 특히 노약자, 어린이, 만성기관지 질환자에게는 더 치명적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해 적정 습도를 유지하면 호흡기 점막이 촉촉하게 유지되어 감기 예방은 물론 기침과 목 통증 완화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3. 피부 건강과 노화 예방에도 큰 역할. 겨울만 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각질이 일어나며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피부 관리 제품의 문제가 아니라 공기 중 수분 부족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피부 수분 증발 증가, 잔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임, 피부 장벽 손상, 아토피 습진 증상 악화. 아무리 고가의 화장품을 사용해도 실내 공기가 건조하면 효과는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해 기본적인 습도를 유지해주면 피부 속 수분 유지, 피부 탄력 유지, 노화 속도 완화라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4. 눈 건강과 피로 감소 효과. 겨울철 실내에서 눈이 쉽게 뻑뻑해지고 따갑고 충혈되는 경험을 자주 하게 됩니다. 특히 TV나 스마트폰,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는 경우 증상은 더욱 심해집니다.
건조한 공기는 눈물막을 쉽게 마르게 하여 안구건조증 악화, 눈 피로 증가, 시야 흐림. 가습기를 사용하면 공기 중 수분이 증가해 눈의 수분 증발을 줄여주고 장시간 실내 활동 시 눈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는 시니어 세대뿐 아니라 재택근무를 하는 직장인, 학생에게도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5. 면역력 유지와 전반적인 컨디션 개선. 우리 몸은 일정한 습도 환경에서 가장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실내가 지나치게 건조하면 체내 수분 균형이 깨지고 이로 인해 면역 기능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적정 습도 유지의 효과, 체온 유지 도움, 피로감 감소, 숙면 유도, 면역력 저하 방지. 특히 겨울철 잠을 자는 동안 가습기를 사용하면 코막힘 완화, 목 건조 예방, 수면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숙면은 곧 면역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겨울철 건강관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6. 집안 환경 보호에도 중요한 역할. 가습기는 사람뿐 아니라 집안 환경 보호에도 꼭 필요합니다. 실내 습도가 지나치게 낮으면 가구와 생활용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원목 가구, 마루 바닥 갈라짐, 악기 피아노, 기타 변형, 벽지 수축 및 틈 발생, 정전기 증가. 정전기가 자주 발생하는 것도 공기가 건조하기 때문입니다. 가습기를 사용하면 정전기 발생이 줄어들어 겨울철 생활 불편도 함께 줄일 수 있습니다. 7. 가습기 사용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 가습기는 잘 사용하면 약이지만 관리가 부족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 한 번 이상 물 교체 주 1회에서 2회, 세척 및 소독, 과도한 습도 60% 이상 피하기, 아이노약자 있는 공간은 더욱 청결 관리. 습도가 너무 높으면 곰팡이, 세균 번식 위험이 있으므로 습도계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8. 겨울철 가습기는 사치가 아닌 생활 필수품. 과거에는 가습기를 있으면 좋은 물건 정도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겨울철 가습기는 건강보호 생활의 질 향상, 집안 환경 유지를 동시에 책임지는 필수 가전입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겨울철 건강은 작은 관리 차이로 큰 결과를 낳습니다. 가습기 하나로 감기 예방, 피부 보호, 숙면, 면역력 유지까지 가능하다면 이는 가장 효율적인 건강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한마디. 춥다고 난방만 신경 쓰는 겨울은 이제 그만. 따뜻함과 함께 적당한 습기까지 챙길 때 진짜 건강한 겨울이 시작됩니다. 오늘 집 안습도부터 한번 확인해 보세요.